안녕하세요. 한승섭의 신통한 전립선 한의학 박사 한승섭입니다. 여지까지는 전립선 증상과 치료의 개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전립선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과 좀 더 쉽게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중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고민하다 저에게 치료받으신 분들 중 고마우셔서 치료 후기를 정성껏 손편지를 써서 보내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치료 후기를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진짜 전립선이 한방으로 치료된 사례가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72세 남성입니다. 편지를 이렇게 직접 써 주셨습니다. 이분은 기억나는 게 이미 20년 넘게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 중이셨고 이미 개인 병원에서 전립선 수술도 받은 이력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이분 역시 밤에 찾아오는 야간뇨로 5, 6회 정도 화장실에 가야 하는 고통을 호소하셨습니다. 복용 기간에는 제가 직접 환자분과 전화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면서 경과를 지켜봤습니다. 첫 달 복용 후 비대증 검사 결과 환자분은 물론 의사인 저도 아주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한 달 추가 더 처방을 하였습니다. 놀랍게도 2개월 신통환과 전비탕을 복용하시고 밤에 잠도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하게 되셨습니다. 자연스럽게 만성 피로도 없어져서 낮에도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분이 특히 더 기억에 남는 이유는 발병 시기가 오래돼서 장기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마는 치료 의지도 강하시고 또 한약 복용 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을 아주 잘 지켜주셨기 때문에 예상 치료보다도 훨씬 빨리 치료되셨기 때문입니다. 다음 사례는 2018년도에 찾아주시고 치료받으신 당시 69세 환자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처음부터 양약을 복용하지 않고 바로 레이저 수술을 받으신 경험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 후 소변줄기도 시원하고 문제없이 생활하시다가 5, 6년이 지난 시점에 다시 배뇨장애를 느끼시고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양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한다는 점에 심적 부담을 느끼십니다. 과연 한약으로 어떻게 치료가 될까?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찾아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기존에 받으셨던 양방치료와 한방치료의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고 치료를 시작하기로 하셔서 신통한 3일분과 또 전립선 치료하는 전비탕 20일분을 처방해드렸습니다. 신통환을 복용하시면은 빈뇨, 또 요도통증, 두통, 어지러움증, 복통, 설사, 혈뇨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만은 이분은 별다른 징후가 나타나지 않아서 걱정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어주시고 한 달 추가 처방을 해드린 결과 한 달 20일쯤 경과했을 때 소변 줄기가 굵어지고 배뇨 후에 시원해졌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더 이상 약을 복용 안 해도 된다는 해방감을 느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오늘의 마지막 사례는 40대 중반부터 전립선 비대증을 앓다가 52세 나이에 찾아주신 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이미 5년간 양방병원을 다니셨지만 큰 치료 효과를 못 보시고 찾아오신 분이셨습니다. 양약 복용 후에도 전립선 크기가 줄어들지 않자 의사의 권유로 한 차례 수술을 받으신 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크기가 30g으로 줄어서 소변 보기도 편해졌지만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다시 40g 이상이 되셨다고 합니다. 그 후 매일 소변이 갑자기 마려운 급박뇨와 밤에 깨는 야간뇨로 스트레스 속에서 생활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분 역시 수술로도 치료하기가 어려웠는데 과연 치료가 가능할까라는 의심을 가지고 찾아주셨지만 저희 치료 방법에 신뢰를 갖고 처방을 받으셨습니다. 복용 첫날 찌릿한 요도 통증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 후 3일간 소변에서 염증성 물질과 혈전, 많은 나쁜 것들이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추가로 신통한 처방을 해드렸습니다. 2개월간 복용 후 40g이 넘었던 크기가 28g으로 줄어들어서 소변도 시원하게 보게 되고 무엇보다도 가장 힘들어했던 야간뇨 증상이 줄어들면서 생활의 질이 높아지셨다고 하셨습니다.
환자분들마다 체질, 증상, 또 만성도, 발병 원인이 너무나 다양한 것이 바로 전립선 질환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이 전립선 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전립선 질환 치료 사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